안녕하세요, 일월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마인크래프트 지형을 새롭게 바꿔주는 다양한 데이터팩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데이터팩은 Incendium Nether Expansion입니다. 이 데이터팩은 네더라는 차원을 거의 모든 점에서 백팔십 도 바꿔준다고 보시면 됩니다. 여덟 개의 새로운 지형과 열 가지의 다양한 구조물들이 추가되는데요. 지금 화면에 보이는 구조물 또한 여러 많은 건축가분들이 합작하여 만들어 데이터팩에 넣은 구조물이며 기존 네더보다 약간 난이도가 올라갔지만 좋은 보상과 모험가 정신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것들이 많아 저 또한 이 데이터팩으로 꽤 오랜 시간 즐겼으며 네더라는 황량한 장소에 여러 다양한 구조물들과 지형들이 추가되어 매우 새로웠습니다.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데이터팩은 More Dungeons입니다. 마인크래프트의 구조물이 너무 부족하다고 느낄 때 이 데이터팩이 여러분에게 딱 적합한 것 같습니다. 무려 열 개의 새로운 던전을 마인크래프트에 추가해주는데요. 던전들의 난이도가 어려운 대신 기존 마인크래프트 구조물에서 발견할 수 있던 보상보다 더 좋은 전리품들이 있으며 난이도 또한 어려워서 도전적인 모험으로 나아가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은 이 던전에서 살아남으실 수 있으신가요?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데이터팩은 Terralith입니다. 이 데이터팩은 기존 월드의 biome을 전부 바꿔주고 무려 팔십 개가 넘는 다양한 biome을 추가해줍니다. 현실적인 biome도 있고 판타지적인 biome도 존재합니다. 동굴 또한 변화를 주었는데요. 다양한 동굴 모양과 지형을 추가해줍니다. 이 데이터팩을 사용하면 항상 새롭고 흥미로운 것들을 경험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. 자, 이번 데이터팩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. 더욱더 다양한 것들을 소개받고 싶으시다면 구독이라도 누르고 가주세요. 더욱 흥미로운 것들을 찾는데 매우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